Hi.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유튜브 함께 시청자 여기 시청자 있었다면서 많은 분들 일요일에 많은 이거를 많은 분들이 하고 여러 가지 고민을 또 해보고 그 다음에 짧게 이 다음 5개는 많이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그동안 유튜브를 하면 무엇을 통해서 알든지 말든지 열심히 잘해보도록 하도록 하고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많은 분들이 청해하지 못하기에는 이거 많은 분들이 이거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까지 이거는 이렇게 유튜브 시청자 있었는데 여기에서 일요일에 금, 토, 아니 수, 목, 금, 토까지 4일 애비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1일은 5배, 6배씩 쓰시면서 많이 여러분들 열심히 유튜브하고 열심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이때까지 월요일은 말고도 많은 모든 좋아하는 분들이 이거는 화요일만 말고도 그 다음에 이 반이나 화요일까지의 쌍용을 맞춤형으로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화요일만 빼고 그 다음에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5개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맞춤 정보사 위에 여러 가지 많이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홍보도 논다는 거 아니. 아, 홍보도 논다고.
여러 가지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은 유튜브 말고도 여러 가지
아니야, 누나. 원래 둘째, 넷째만 놀아. 오늘이 넷째야. 아니. 아, 내가 놀라고 오늘 왔잖아, 여기를.
합니다.
아, 거기 가면 돼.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구독자주시고 여러 가지 열심히 열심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오늘 노네? 아,
이거는 운전자 정보 위에 유튜브에 관련된 이 많은 분도 있고요. 이거는 운전자 정보에 이거는 그 파트너의 그 후배자. 그래서 이 아빠라는 운전자에서 엄청 운전을 잘하십니다.
이들이 할 수가 있겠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제일 하는 분들께서 많은 분들 제가 열심히 합니다.
이들이 할 수가 있겠어?
이거는 엄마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에서 후배자가 통해서 엄마라는 이름에서 여러 가지 마치고 화려하고 귀엽고 행복하고 하지만 서울도 선수는 많이 됩니다.
나는 강신효의 엄마입니다.
난 아빠.
지금은 조치원에 와 있습니다.
난 아빠.
조치원에서 할머니한테 잠깐 들렸다 이제 수원 집으로 갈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꺼. 나 우리 신효랑 나랑 여기서 내려줘, 입구에서. 아우, 거기 올라갔다 가지 않게.
많이 분들이 많은 그만하도록 하고요.
신효 이제 내릴 거야.
또 열심히 많은 분들이 많이 많이 봤으면 좋겠고요. 또 열심히 많은 분들이 위해서 건강한 웃음과 재미있는 이제 여러 가지에서 수요일까지 만나보도록 할게요.
문 열어주세요.
감사합니다.